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네, 2025년도 3회차 필기시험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가스기능사 필기시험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 출제 경향과 신출문제 두 문제, 정말 좋은 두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출제 경향은 세 가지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눈여겨서 보는 것은 요 첫 번째 사항입니다. 자, 과거 우리 가스 기능사 수준에 있어서는요, 복합적인 문제가 출제가 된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 회차의 신출 문제로 어떤 개념 두 개를 복합적으로 알아야만 풀 수 있는 정말 좋은 계산 문제가 하나 출제가 되었습니다. 요거 이따가 설명드릴 것이고요. 자, 두 번째 정의를 묻는 신출 문제 출제가 되었습니다. 뭐 밀도의 정의 여러분들 다 아시죠? 충분히 푸실 수 있을 만한 문제이고요. 자, 세 번째 과거에는 주로 묻지 않았던 랭킨 온도로 환산하는 문제, 혹은 정말 완전 과거의 문제가 신출 문제로 위장해서 이번 회차에 또 출제가 되었습니다. 요건 제가 유튜브에서도 한번 강조한 적이 있습니다. 완전 과거 문제가 현재 신출 문제처럼 출제가 되고 있다. 2000년대 초반 문제가요. 이번엔도 출제가 되었는데 나머지 것들은 모아바에서 한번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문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PE관 허용 압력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폴리에틸렌관, PE관이죠. 플라스틱관이라고 간단하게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요. 허용 압력의 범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아셔야 되는 개념은요. 첫 번째, PE관의 허용 압력 범위에 관한 것입니다. 자, 어떻게 됩니까? SDR이 11 이하일 때, SDR이 17 이하일 때, SDR이 21 이하일 때, 요 세 가지로 구분이 되고요. 자, SDR이 11 이하일 때는요, 0.4 메가파스칼 이하가 되겠습니다. 허용 압력 범위가요. SDR이 17 이하일 때는 0.25 메가파스칼 이하이고요. SDR이 21 이하일 때는요, 0.2 메가파스칼 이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사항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요. 그게 바로 SDR에 관한 값입니다. SDR이라는 것은요, 배관의 두께를 나타내는 수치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배관의 두께. 즉, 자, 동일한 외경을 갖는 배관이 있습니다. 이때 하나는 두께가 두껍고요. 하나의 관은 두께가 정말 얇아요. 자, SDR은요, 배관의 두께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 SDR은 배관의 두께 분의 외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배관의 두께 분의 총 외경, 내경 아니고 외경이에요. 배관의 두께분의 외경. 자, 그래서 SDR 값이 크다라는 것은요, 두께가 분모가 작을 때가 되겠죠. 동일한 숫자를 분자에 우리가 고정시켜 둘 때 요 분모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요 수치값은 커집니다. 그래서 두께가 작은 요 두 번째 배관이 바로 SDR 값이 더 큰 것이 되겠다. SDR 값이 더 큰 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께가 얇기 때문에 허용 압력이 더 낮아진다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즉, 두께가 두꺼울수록 이 배관이 견디는 이 허용 압력은 더 높아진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푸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 보니까 외경이 주어져 있고요. D, 두께 T가 주어져 있네요. SDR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DR은 두께 30분의 외경 300으로서 SDR 값이 10입니다. 즉 SDR 11 이하네. 그러면 허용 압력의 범위는 0.4메가파스칼 이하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정말 정말 좋은 문제이고요. 향후 실기에도 출제가 충분히 될 만한 문제입니다. 고난이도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넘어가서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의 특성입니다. 천연가스, 액화천연가스, 그리고 LPG, 액화석유가스죠. 이러한 가스들의 일반적인 특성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랍니다. 자, 고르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정답은 일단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액화천연가스, 천연가스, 액화석유가스는요, 무엇으로 이루어진 가스입니까? 주성분이? 그렇죠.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그러한 가스입니다. 그래서 요 탄화수소 가스가 완전 연소하게 되면 탄소를 가지고 있는 이산화탄소와 수소를 가지고 있는 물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황 성분 또는 회분 같은 재가 발생하지 않아요. 1번은 맞습니다. 자, 두 번째, 연소 제어가 용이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연소 제어 용이하죠. 우리가 연료를 공급할 때도 밸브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도 있고요. 완전 연소도 용이합니다. 그래서 2번도 맞습니다. 자, 비교적 적은 공기로 완전 연소 가능하다. 우리 탄소와 수소로만 이루어진 그 주성분이 탄화수소이기 때문에 적은 공기로도 완전 연소 가능합니다. 그래서 4번도 맞아요. 자, 3번은 초기 시설비가 많이 듭니다. 자, 우리 액화석유가스 이러한 초기 시설을 우리가 구축할 때 있어서는요, 뭐 배관도 필요하고요, 탱크도 필요하겠죠. 저장 탱크. 그래서 초기에 시설해야 되는 비용은 많이 듭니다. 안전장치까지 해서 초기 시설비가 많이 들지만 한번 구축해 두면 우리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를 봤을 때는 좀 더 경제적이지만 초기 시설비는 많이 든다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출제 경향과 신출 문제 두 문제 같이 봤습니다. 지금까지 시험을 준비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의 합격은 모아의 보람입니다. 총 풀 버전은 모아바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